네, 시청자가 만든 도어즈 팬게임. 안녕하세요. 도어즈 But You Have Gun이라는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한번 저도 도어즈 팬게임 만들고 싶었는데 평범하게 만들기 싫어서 총을 든 주인공이라는 컨셉으로 시크 피규어 러시 앰부시 같은 적들과 싸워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오케이, 한번 가보자. Let's get it. 네. 시작하면은 이렇게 3인칭으로 엘리베이터에서 시작을 하는데요. 일단 제 손에는 총 5가지의 총이 5자루나 있습니다. SMG, shotgun, 그리고 AR. 아, 언제나 날 흥분시키는 소리랄까? 그 다음 sniper. Sniper는 이렇게 확장되는데 <laughs> 잠깐만요. 저기에 익숙한 개자식이 있죠? 아까 상판떼기가 재수없기 짝이 없는데 한번 대가리를 맞춰볼까요? 명주. 야, 잠깐만, 나한테 온대? 이 새끼. 야, 아니 왜 나한테 와, 이 새끼야. 아니 이럴수가. 맞습니다. 사실 여러분, 사실 삐나의 정체는 탈모였습니다. 부족한 머리를 안 보이기 위해서 머리카락을 모자로 숨겼던 거죠. 이 재수없는 새끼 죽어라. 어머나! 왜 또 뭐하래? 죽어 이 자식아. Sniper 두 방이면은 삐나 컷. 안녕하세요. 남보저. 자, 이제 그냥 가겠습니다. 아니 근데 야, 내가 최종 보스로 나와야지. 나를 좀 세게 만들어주고. 자, 일단 저는 AR이랑 SMG를 쓰면서 가보겠습니다. 피스톨 뭐야 이거. 너무 구졌고 AR로 간다. 시작하자마자 시크가 저에게 달려오는데 시크 뭐 이거 이제 저한테입니까? 그냥 AR 따당따당 쏘면은 안 죽어. 왜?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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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죽어! 역시 도어즈의 세계관 최강자답게 엄청난 싸움 실력을 보여주는 시크였습니다. 개자식이. 자, 다시 한번 여기 더럽게 못생긴 삐나를 건네줍니다. 안녕히 계세요, 탈모 삐나. 여러분, 저기 있는 탈모 빡빡이 타코야키는 제가 아닙니다. 제가 본체요, 제가. 있잖아요. 저는 머리카락이 풍성합니다, 여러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시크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크 컷. 진짜 시크 근데 체력이 왜 이렇게 많냐? 그러니까 역시 괜히 도어즈 세계관 최강자가 아닌가. 아무래도 이거 SMG를 드는 게 낫지 않겠어. 아주 혁명적인 샷발을 보여주겠어. 날래날래 튀어라. 다음은 누구냐? 그 다음 뭔 <laughs> 이건 뭐 볼링인가요? 볼링? 뭐 시크로 볼링하게 만들게 뭐 나와있는데 뭐야? 왜 달려와? 따라라락 하면은 시크 한 마리 컷. 우리 시크의 애기들인데 응애! 응애! 아, 참고로 이거 뛸 수도 있어요. Shotgun. 아, 잠깐만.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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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아, 뭔 놈의 꼬맹이들이. 야, 잠깐만, 이거 부활. 잠깐만. 아, 몬스터가 부활을 해. 아, 죽이면 끝 아닙니까? 아, 야, 저 오지마. 오지 마시오. 꺼져. 꺼져. 꺼지라. 저리 가라. 야, shotgun이 너무 약해. 야, 차라리 AR 써야겠다. 그렇지. 시크 꼬맹이는 이렇게 컨낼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이거 엄청나게 스산한 소리가 나는데. 가자. 어머나! 깜짝아! 씨부랄 탱탱부랄. 아니 뭐야 이거. 아, 러쉬니 깜빡이 좀 켜고 들어오세요. 깜짝 놀라버렸어. 아, 돼지고 싶나? 또 이거 뭐 달려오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아니 엠부씨가 왜 거기서 나와? 뒤지고 싶나? 엠부씨도 컷냈고 다음 또 러쉬냐? 아, 한 방이네 얘네는. 이속이 뒤지게 빠른데 한 방입니다 얘네는. 다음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얘 보니까 이거 스나이퍼랑 피스톨 이거 말고 그냥 shotgun AR만 쓰는 게 낫겠다. 야 잠깐 깜짝아. 거리를 벌려. 거리 벌리고 샷발 최대한 헤드샷 조준. 왜 안 죽는 겁니까? 뭐 방탄조끼야 이거? 아 이럴수가. 방탄유리를 몸에 휘감고 있는 시커였다. 자, 그 다음 분. 이 총 이거 몇 스테이지까지 있는 겁니까? 이거 코인은 근데 뭐 가면은 뭐 살 게 있나? 어머나 저기 뭐야. 아니 응애 피규어다. 아니 응애잖아. 안녕하세요. 응애 나 피규어예요. 뒤지세요. 왜 안 맞니? 지금 맞고 있는 건가? 약간 파편이 튀는데. 뭐야 이거. 갈비뼈 조준. 갈비뼈 샷. 갈비뼈 샷. 뭐야. 컷. 벌레 컷 냈습니다. 이 게임 아주 꿀잼이에요. 뭐야 이거 미니시크. 그냥 이걸 AR 따라라락 쏘면 됩니다. 따라라락 하면은 시크 벌레 컷. 채팅 뭐야. 안녕하세요. 아니 야, 이 개자식아 말 걸지 마. 나 지금 시크랑 싸우고 있다고. 말 쳐걸지 마세요. 나 아주 바빠. 안녕소가 뭐야 안녕소가. 말 걸지 마. 나 아주 중요한 싸움을 하고 있다고. 시크야 한방에 컷. 이거 잠시만, 저 앞에 대가족 뭐야. 보니까 이거 그냥 스나이퍼로 머리 조준하고 여기서 쏴도 되겠는데. 아니 이거 자꾸 뒤에서 몬스터가 스폰이 돼. 아 이거 최대한 빨리 쏴야겠다. 아 귀찮네 이거. 그냥 여기서 갈겨야겠다 이거. 아 이게 뒤에서 오는 게 좀 귀찮네. 여기서 최대한 멀리서 쏘고. 자 여기서 뛰면서 어그로 끌고 샷건 빵 빵. 모래반지 빵야 빵야. 따라라락 따라라락. 관리가. 다음은 누구냐? 자, 어머나 깜짝아. 안녕하세요. 빵. <laughs> 잠깐만. 야, 피규어 대가족 뭐야? 이거는 무빙. 무빙 치고. 야, 잠깐만. 야, 피규어 상자가 너무 커!
와, 진짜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어. 아니, 뭔가 딱 엔딩까지 온 것 같아, 이제. 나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진짜. 러쉬 ambush 이제 막 방금 그거 죽었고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이제 곧? 뭔가 이제 살짝 그 보스의 느낌이 나는 느낌. Oh my god. 얘가 제일 성가셔요. 얘가 체력이 만땅이라 안 죽어. 그렇지. 그리고 이 미니 피규어, 이 짜바리들도 개짜증나고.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제발. I hate you. 존나 싫어. 와, 진짜 싫다. 문 열어주세요. 나가서 싸우게. 야, 두 마리가 오는데? 잠깐만. 아니. 아, 얘 이제 태어나네? 아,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집중해서. 지금 큰 피규어는 열로 못 오거든요. 그렇지, 여기 있어야지. 그대로 멈춰라. 빡세네, 빡세. 자, 이거 죽이고. 샷건. 빨리 죽여야 돼, 빨리 죽여야 돼. 아, 얘 또 태어났어, 얘. 아, 나 이거 제발 이거 안 닿는데 좀 그만 좀 데미지 달았으면 좋겠는데. 자, 데미지 잡고 있어요. 자, 이제 시크 다시 부활합니다. 살짝 뒤로 빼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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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자, 죽였고 다시 AR. 자, 여기 있는 빨리. 아, 얘만 죽이면 되는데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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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빨리 죽어라, 빨리 죽어라, 제발. 됐다. 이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가면 돼, 앞으로 가면 돼. 빨리 문 열어, 문 열어, 문 좀 열어, 제발. 와, 또 있어. 자, 나 진짜 안 닿았다. 그냥 앞으로 쭉 간다, 쭉 간다. 뭐야, 됐다. 왔어. 뭐야, 표지판 있어, 표지판. 너네 여기 못 오죠? 뭐야. Thanks for playing. 비트 업데이트. 아이, 어! 아! <laughs>